우리가 지금까지 이제 이 수암명리에 대한 이론적인 부분 있죠? 이거는 거의 다 이제 완성이 된 거야, 완성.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제 그 사주 유형별로 사주 유형별로 사주 풀이, 이제 풀이만 이제 하면 돼요. 뭐 요거 이외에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우리가 이제 대운이나 이제 세운, 이 대운 운에 대한 거 이건 이제 마지막으로 하는데, 사실상으로는 거의 다 이제 수암명리 이론 부분은 거의 완성된 겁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주로 이 사주 유형 중에서 이제 부기, 이 부기 팔자와 쉽게 하면 이제 보통, 그 다음에 이제 거지, 쉽게 해서 거지 팔자, 이렇게 이제 세 가지 유형이 있는데, 실질적으로 이 부기 팔자나 이 거지 팔자는 요거는 분류가 이거는 용이해. 쉬워, 한마디로. 사주풀이가 쉬워. 부기 팔자나 아예 거지 팔자들은 이 사주 분석이 용이해. 그래서 요거는 대략 한 30% 정도 돼. 우리 보통 사람들의 한 30%가 부기 아니면 이제 거지 팔자야. 그러면 보통 팔자가 이게 한 70% 돼, 70%. 그래서 이 부기 팔자나 거지 팔자는 사주 분석이 아주 용이한 반면에 이 보통 팔자들은 70% 되는데 요게 복잡해, 사주풀이는. 실질적으로 이 보통 팔자들 사주풀이가 가장 어려워. 왜냐면 이게 부기도 아니고 거지도 아니고 뭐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모든 것이 막 혼잡돼 있어. 그러다 보니까 이 보통 팔자 사주풀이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게 우리가 사주를 보면 이 부기 팔자, 이 부기 팔자는 대개 이 사주에 이 세력이 있어, 세력이 있어. 그래서 우리가 세력은 목화세, 이제 금수세 이렇게 나누잖아. 그래서 목화가 세를 강하게 이루든지 금수가 세를 이렇게 강하게 이룬 사람들 있죠. 요런 사람들은 일단 부기 팔자가 되려면 일단 세력을 이뤄야 돼, 사주에. 대부분이 그래. 물론 상관격이라든가 재통관, 뭐 관통재, 뭐 이런 거 있죠. 뭐 이런 것들은 관계가 없지만 대부분 부기팔자들은 세력이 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렇게 세력을 잃었는데도 요게 내 세력이냐 이 반대 세력이냐 이걸 봐야 돼. 그래서 이 세력을 잃어도 내 세력이 왕해야 되는 거야. 반대 세력이 왕해버리면 이건 거지가 되는 거야. 거지. 왜? 나보다 반대 세력이 강하니까 내가 취할 수가 없잖아. 반대 세력이라는 것은 나의 적이란 말이야. 나하고 상대하고 싸우는데 상대가 강해. 그러면 내가 상대를 이길 수가 없잖아. 그럼 거지 팔자가 되는 거야. 그래서 부귀나 거지는 이렇게 세력은 잃었지만 부귀 팔자는 내 세력이 강한 거고 거지 팔자는 반대 세력이 강한 거야. 그 다음에 이제 보면은 이게 제압수단이 있어요. 제압수단. 그래서 제압수단이 많아. 어? 예. 부귀팔자는 일단 제압수단이 많아. 근데 거지팔자는 없어. 무야. 어? 없음. X, 무야. 되게 거지팔자들은 제압수단이 거의 없어. 그러면 보통 팔자는, 이 보통 팔자들은 세력이 되게 없어. 세력이 이게 대등이야. 되게 대등. 한편으로 세력이 치우치지 못했어. 그런데다가 또 보통 팔자들은 보면 제압수단이 미약해. 이 제압수단도 미약해. 그래 제압을 제대로 못하는 거야. 내 세력도 제압수단이 있어도 내 세력이 약해가지고 상대 제압을 제대로 못해. 그런데다가 또 이 보면은 사주는 좋아. 이 사주는 길한데 보통 팔자들은 운이 안 따라줘. 또 운이 안 따라줘. 운이 안 따라주면 또 이게 팔자는 부기 팔자로 태어났는데 운이 안 따라주면 이거 보통이야. 이거 보통. 요렇게 이제 그 보통 팔자나 이 되게 이 거지 팔자나 부기 팔자나 이런 것들을 사주로 보면 이러한 특성이 있어. 전반적으로 이런 특성이 있어. 그렇기 때문에 탁 보면은 아 이거 보통, 아 이건 부기, 요거는 거지, 이런 게 탁탁탁 보이는 거야.
그래서 요거를 제대로 이제 보면은 돼. 그리고 부귀한 사람들은 되게 제압 방식이 있고 제압 수단이 있다고 그랬잖아. 그래서 제압 방식이라는 건 뭐라고 그랬어? 그 사람이 살아가는 어떤 수단이야. 살아가는 수단. 살아가는 수단이나 어떤 방식이야. 방식. 그래서 이 제압 방식이 또 이게 많으면, 제압 방식이 많은 사람일수록 좋은 사람이야. 근데 보통 팔자들은 이 제압 방식도 또 별로 많지 않아. 보통 팔자들은 이 제압 방식이 별로 많고 제압 방식이나 수단이 미흡해. 이런 게 보통 팔자야. 그래, 요런 거, 그러니까 제압 방식과 제압 수단, 세력, 요런 거만 보면은 아, 요 사람이 부귀한 사람이다, 보통이다, 거지다, 이런 게 다 나와.